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3월 8일 금요일 부산경마 예상마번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부산경마주로는 보통주로에서 조금 더 무거운 편에 속했거든요. 이번 주도 지금 경주로 상태를 보면 포화 상태인데 이제 금요일 되게 되면 아마 다습 11%, 12% 정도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번 주도 주로가 좀 무거울 것이라고 생각하고 제가 이 마번을 뽑을 때도 다습주로에 대비해 가지고 마번을 뽑았는데 여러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부산 이경주로 넘어갈게요. 자, 부산 이경주인데요. 전반적인 편성을 보게 되면 1번, 3번, 5번 이런 말들이 선행 싸움을 할 것이고 2번, 4번, 7번, 8번 이런 말들이 선입전개를 할 것인데 저는 이 편성에서는 5번 말을 충마로 생각하는데 자, 1번만은 지금 게이트가 안쪽 게이트고 선행까지 갈 수도 있는 말이라 이거 복승식에는 안고 가야 되고요. 2번만은 마체가 얇은 말인데 56kg를 달아가지고 저는 제외시키는 말입니다. 3번만은 다시바 기수가 선행까지 갈 수 있는데 당일 주로가 좀 가볍다면 이 말도 복승식에는 안고 가야 될 말입니다. 4번만은 후미에서 전개를 할 건데 저는 꺾습니다.
이 편성에서 저는 5번 말을 쌍머리로 보고 있거든요. 그리고 6번마, 6번마는 제외시키는 말입니다. 7번마도 당일에 뭐 어느 정도 팔릴 건데 후미에서 경주전개를 하는 말이고 마체도 얕고 하다 보니까 저는 꺾습니다. 8번마도 마찬가지로 꺾는 말이고 9번마도 꺾습니다. 그리고 10번마도 10마라 그냥 꺾는 말입니다. 11번은 삼복식에는 안고 갈 겁니다. 12번도 꺾는 말입니다. 자, 정리하자면 저는 5번 말을 놓고 3번, 1번을 복승식에 한번 배팅할까 하고요. 5번, 3번을 놓고 1번, 4번, 11번을 삼복식으로 배팅할까 합니다. 자, 1경주는 6번, 4번, 2번, 3번, 5번으로 잡았고요. 3경주는 1번, 10번, 7번, 8번, 3번으로 잡았습니다. 4경주는 11번, 3번, 10번, 5번, 1번으로 잡았고요. 5경주는 1번, 4번, 6번, 9번으로 4마리만 잡았는데 5경주도 당일 경주로를 보고 한번 좀 힘을 실어서 배팅할까 합니다. 6경주는 4번, 6번, 3번, 8번, 7번으로 잡았고요. 7경주는 12번, 9번, 2번, 4번으로 잡았습니다. 8경주는 8번, 7번, 3번, 2번, 5번으로 잡았습니다. 자, 그리고 문자 문의 있으신 분들은 이 폰번호로 문자를 남기시면 되고요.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할까 하는데요. 여러분들은 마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자, 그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